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자님들, 저희 이번에 새로 영입한 경남FC의 티아고 킴 선수입니다. 네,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기현 감독님의 이제 축구 전술에 좀 녹아들어야 될 텐데 팬분들이 사실 걱정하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너무 오래 축구를 쉬었었기 때문에 먼저 어떤 준비를 좀 개인적으로 하고 오셨는지.
네. 일단은 공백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작년 한 시즌 동안 천재FC에서 거의 모든 경기에 풀타임을 소화를 했고 지금 동계훈련 시즌 동안 잘 준비를 하고 있고 체력적으로는 그래도 걱정하실 만큼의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좀 더 볼 감각과 경기 감각을 빨리 끌어올려서 팬분들이 걱정하시는 그 부분을 빨리 채워서 감독님의 전술에 빨리 녹아들도록 하겠습니다.
동료분들은 좀 만나 보셨나요?
이제 작년에 이제 몇몇 선수들만 이제 좀 친분이 있는 정도인데 개인적으로 연락처를 아는 선수가 아직 없어가지고 <laughs> 아직은 지금 팀 내에 확실하게 지금 합류를 안 한 상태여가지고 이따가 직접 보고 인사드리고 해야죠. 네.
올해 승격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승격을 목표로 함께 한 시즌을 임해야 될 것 같고 또 좋은 선수들과 또 좋은 코칭 스태프, 또 좋은 팀 관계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승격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경남의 티아고 선수가 이제 새롭게 영입이 됐어요. 외국인 공격수.
네, 알고 있습니다.
이름이 좀 겹칠 것 같은데 그 선수분과 소통은 좀 할 수 있는 언어를 갖고 계신가요?
네, 그럼요. 포르투갈어, 또 브라질에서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또 소통이 되니까 그 선수들의 또 한국 적응에도 좀 도움을 좀 주고, 같이 사실 저도 7년 만에 돌아온 거라서 같이 좀 이렇게 적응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팬분들이 봤을 때 유튜버라는 이제 직업을 갖고 계셨던 분이 이제 축구계로 돌아왔다 이렇게 보면 안 좋게 보는 분명히 시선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프로 무대는 경험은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적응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운동장에서 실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비형 미드필더랑 센터백을 경남에서 서실 것 같은데 혹시 뭐 설기현 감독님이 특별히 주문하신 전술이 좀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감독님의 전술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에게 기회를 주는 자리에 있다면 어느 부분에서든 감독님 전술에 녹아들지 않을까, 그래서 저를 영입하지 않으셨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천재FC에서 이천수 감독님이 되게 티아고 김 선수를 극찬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설기현 감독님한테 혹시 좀 이천수 감독님이 추천을 했거나 뭔가 이제 이 선수에 대한 영입을 좀 제안을 했다 이런 얘기를 혹시 들은 게 있으실까요?
따로 추천을 했다고 얘기는 듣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마지막 경기 때 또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설기현 감독님도 좀 눈여겨보지 않으셨나.
올 시즌 가장 좀 붙어보고 싶은 팀이 있나요?
네, 부산 아이파크랑 한번 할 때 경기를 뛰고 싶습니다. 낙동강 더비죠. 네, 더비이기도 하고 부산에도 이제 친분이 있는 유튜버가 또 앰버서더로 있기 때문에 이겨서 제가 진짜로 선수 생활을 잘하고 있는 모습을 또 보여줘야 되지 않나, 네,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뭐 마지막으로 그 경남 팬분들한테 네, 한마디 해주시고.
네. 분명 불만이 있으실 분들도 있고 응원을 해주실 분들도 있겠지만 경남에 합류한 만큼 경남에 잘 녹아들어서 또 설기현 감독의 지휘 아래 또 팀원들과 좋은 합을 맞춰서 경남 팬분들에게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밀양 이 운동장을 찾아오고 싶게끔 항상 만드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티아고 킴 선수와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기회가 왔을 때 충분히 뭐 본인의 역할을 잘 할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이제 뭔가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안정감 있는 또 경기를 좀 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약간 뭔가 에너지 넘치고 항상 긍정적인 시너지를 그 주위에 있는 같은 팀 동료들에게 좀 더 많이 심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예, 정말 좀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설기현 감독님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선수들 특히 후배들한테 또 워낙 또 잘 대해주시는 분이시고 또 워낙 또 친구같이 편안하게 뭔가 격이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훨씬 더 뭔가 호흡도 잘 맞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 항상 긍정적인 모습 너무나 잘 보고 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떤 위치에서든 어떤 상황이든 잘 이겨내실 거라 생각하고 도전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경남에 그리고 설기현 감독님한테 정말 필요한 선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기현 감독님도 팀을 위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끈끈한 정신력을 저는 강조한다고 들었어요. 거기에 티아고가 가장 적합한 인물이지 않나 싶고요. 팀에 정말 희생이 되고 보탬이 되고 그리고 정말 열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남이 입단시킨 이유도 일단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고요. 경남FC에 입단한 거를 진심으로 축하한다. 힘들 거야. 하지만은 나는 아고의 축구를 생각하는 그 마음과 그리고 축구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합쳐져 갖고 운동장에서 발휘된다면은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경남에 가서도 정말 아고가 잘하는 스타일대로 멋진 경기를 그리고 멋진 플레이를 펼쳐주길 바랄게. 응원한다. 파이팅!